류현진의 복귀와 새 판정 시스템으로 무장을 마친 한국 프로야구가 시범 경기부터 흥행 대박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달부터 유료로 전환되는 TV 중계가 자칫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올해 프로야구 시즌은 12년 만에 KBO 리그에 복귀한 괴물 투수 류현진의 LG와의 개막전 외에도 한미일 1군 프로야구 최초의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 도입, 기아, 롯데, SSG 3팀의 감독 교체 등으로 쌀쌀한 시범 경기부터 팬들을 야구장으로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9일부터 10일까지 전국 5개 구장에서 개막한 2024 신한 솔뱅크 KBO 리그 시범경기에는 10경기 총 73,862명의 입장해 전년 대비 70.2% 증가하는 기록을 세웠는데요. 그러나 일각에서는 KBO 중계권을 독점 확보한 티빙이 내달부터 TV 중계를 유료 전환하는 만큼 팬들의 접근이 예년보다 쉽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게다가 티빙의 중계가 유료임에도 불구하고 과거보다 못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요. 야구 팬들은 기초적인 야구 규칙도 숙지하지 못한 것 같은 영상 자막 편집, 불안정한 서버 문제, 구단 비하 멸칭 태그 사용 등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한 야구 팬은 시청하는데 이전보다 더 비용이 드는데도 더 끔찍한 서비스를 받는데 이게 슬기로운 유료화 맞는 거냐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최주희 대표는 티빙 KBO 리그 중계 K볼 서비스 설명회에서 아직은 많은 염려와 우려사항이 있는 걸 안다며 본 시즌 개막에 있어서는 반드시 제대로 된 중계 서비스를 갖춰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다는 말과 함께 고개를 숙였습니다. 류현진의 화려한 복귀 등으로 그 어느 때보다 주목받고 있는 2024 KBO, 과연 티빙이 팬들의 비판을 바탕으로 실수를 만회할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